안녕하세요. 고양이과 TV입니다. 오늘은 친구와 함께 할로윈 다이소 <laughs> 하려고 하는데요. 친구의 손입니다. 오해하지 마십시오. 말해, 말해.
오케이.
말하라고 해.
이거는 여러분 제 거예요. 와, 박스예요. 하나 줘볼까?
자, 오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뚱뚱뚱. <laughs> 내가 접었으니까 내가 가져갈게.
300원 내놔. 아! 요거예요. 이거 너 거야.
응?
저게 내 거고. 우와! 불 꺼보자.
우와! 이거 내가 허락하지도 않았는데. 너 거는 내 게 됐어.
왜?
왜냐면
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어떻게 잡는 거지?
와, 이게 내 게 됐어.
아니야.
아니야.
아, 이렇게. 이렇게 할 수도 있대요.
이건 내 거야. 어차피 내가 샀어.
아, 괜찮아요. 결국은 내 거야.
응.
오, 엄청 예쁘죠?
이건 너 거긴 해. 근데 지포가 있다.
지포가 이렇게 있어요. 이거 리뷰인가요?
<laughs> 와, 리뷰다! 와! 변조야, 이제. 목소리 변조. 제가 학교 목소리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갑자기?
아닌데.
콘서트 갈 거야?
아, 여기 만두 가방이 있다.
아니, 뭐예요. <laughs> 아, 이거 지퍼백이었고요. 너무 예뻐요. 근데 단점이
단점이 뭐야?
열고 닫기가 힘들어요.
먼저 보겠습니다.
다시 닫아놔.
쉬운데?
어려워. 일반 지퍼백하고 달라. 내 느낌.
나 안 되지?
하트 스티커.
<laughs>
타투하는 거예요. 근데 붙이는 거예요. 여러분, 이거는 있잖아요. 자른 다음 뭐 손등이나 원하는 곳에 붙이고, 요 위에 있는 필름을 떼고 여기 붙여요.
네, 아니, 잘라서.
그 다음 잘라서 그리고 물을 묻혀요. 그 다음 꾹꾹 얘는 손소독제잖아.
아, 눈에 하고. 아!
한 다음 부비부비 눌러준 다음 1분 정도, 1, 2분 정도 눌러준 다음 때리면은 종이만 떼면은 돼 있어요.
그러면 제가 이죠. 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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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.
뭐야,
서, 서, 서. <laughs>
내가 미안해. 알아?
이거 왜,
빠이빠이!
바이바이.